안녕하세요. 세종 어반몽땅 부동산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1-5 생활권 어진동에 있는 세종중앙타운 상가의 입점 현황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세종중앙타운 상가는 정부 세종청사가 있는 어진동 중심 상업지역에 대지면적 1500평, 지하 3층, 지상 8층, 총 180개 호실로 2015년 준공된 건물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 도담동 도래마을 대단지 아파트가 배후 세대로 있으며 BRT 도로 및 정부 세종청사가 바로 옆 인근에 있습니다. 세종중앙타운 상가는 크게 A동과 B동으로 구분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A동의 모습입니다. 세종중앙타운 상가는 세종시 1-5 생활권 어진동의 대표 먹거리 상권으로 정부 세종청사 공무원과 인근 대단지 아파트의 배후세대 수요까지 더불어 갖춘 최고의 중심 상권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B동의 모습입니다. 1층과 2층 일부에 공실이 보이네요. 준공된 지 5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동안 입점했다가 업종이 중복되거나 또는 업종이 맞지 않아서 폐업한 상가도 보입니다. 상가의 A동과 B동은 각 층별로 중간 부분에 내부 통로가 연결되어 있어 상가 내부에서 자유롭게 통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종중앙타운 상가는 대도로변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 가시성이 우수하고 집객력이 뛰어나며 임대 수요가 풍부한 곳입니다. 이곳은 B동 상가의 전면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공실 없이 거의 임대가 잘 된 모습인데요. 요즘은 코로나19로 인해 예전만큼 손님이 많지 않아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 정말 힘들다고 걱정 많이 하십니다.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많이 힘드시겠지만 절대 용기 잃지 마시고 어서 빨리 예전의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이번에는 각 층별로 어떠한 업종들이 입점을 했는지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중앙타운은 워낙 대형 상가라서 동선도 상당히 긴데요. 이곳 A동을 따라 쭉 앞으로 가면 B동으로 갈 수 있답니다. 지금은 코로나19 영향도 있고 점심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조금 한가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2층의 모습입니다. 대부분 일반 음식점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3층의 모습인데요. 이곳도 2층과 마찬가지로 대부분 일반 음식점들이 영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4층의 모습입니다. 치과, 이비인후과, 피부관리 전문점 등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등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층에는 한의원, 피부과, 내과, 치과 등이 입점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1-5 생활권 어진동에 있는 세종중앙타운 상가의 입점 현황에 대해 보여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세종중앙타운 상가의 현장을 직접 답사한 결과 총 180개 호실의 대형 상가인데도 불구하고 공실은 그렇게 많지 않아 보였습니다. 상가 임대와 창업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